ऐसरिन्झा <laughs> मेच है स्मुल्बद मेचा है मैं नो Самर्श है आप ओजुर। <laughs>

그저 깨끗하게 씻고 있었는데 갑자기 깨끗하게 씻고 있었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씻고 있었어요 뭐좀 주세요 이 정도면 돼요 뭐좀 주세요 잘자요 잘자요, 잘자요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 2 3 3 3 3 3 3 3 3 3 4 3 4 3 5 3 5 3 6 3 6 3 7 3 8 3 9 3 8 3 9 4 0 4 0 4 0 4 0 4 1 4 1 4 1 4 1 4 2 4 2 4 3 4 4 4 5 4 7 4 5 4 6 4 8 4 9 4 8 4 9 4 8 4 9 4 9 5 0 5 0 4 9 5 0 5 0 5 0 5 0 5 0 5 0 5